안녕하세요. 전망좋은집 이승영 차장입니다. 저는 오늘 인천광역시 용현동에 한번 나와봤어요. 여기 저희 채널에서도 몇 번 올라갔었는데 제가 오늘 다시 촬영 나온 이유가 있습니다. 오늘은 이제 이십오 년으로 바뀐 지 얼마 안 됐는데요. 대출 조건이 조금 변경이 됐어요. 그래서 저희가 한번 촬영을 나와봤고, 작년 같은 경우에도 대출이 물론 잘 나왔지만 올해는 대출이 더 잘 나옵니다. 근데 요 기간이 얼마 안 돼요. 얼마 뒤면은 스트레스 디에스알이 또 다시 진행이 되면서 그때 가서 이사를 하시려고 보면은 또 대출이 막혀 있을 겁니다. 지금 연초에 은행들이 대출에 대해서 조금 관대해져 있고 정부에서도 크게 푸시를 안 넣을 때 지금이 가장 바로 대출이 잘 나오는 시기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설 전후로 해갖고 딱 나와서 이 집 보시고 마음에 드신다면 빨리 마음에 드는 세대 잡아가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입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리면은 경인고속도로가 바로 앞에 있기 때문에 차량 오 분 이내로 타실 수 있고요. 인하대학교 병원이 굉장히 가깝습니다. 길 건너에 있다고 보시면 되고, 또한 수인분당선인 숭의역도 굉장히 가까운 편이어서 도보 칠 분 이내로 가실 수 있는 그런 현장이에요. 대로변 바로 옆에 있기 때문에 막히는 것도 전혀 없고요. 지금 제 뒤로 햇살이 굉장히 강하게 들어오는데 이만큼 햇빛이 굉장히 잘 들어오는 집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층으로 내려가셔도 이렇게 채광이나 환기 굉장히 좋은 오늘의 집이고요. 내부 이십팔 평에 쓰리룸에 화장실 두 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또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이십오 년도 건축물로서 친환경 공법이 좀 설치가 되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와서 직접 보시면 아시겠지만 외부에 태양광 패널 등을 붙여서 태양열 발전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무래도 공용 전기나 이런 것들이 조금 저렴하게 나오는 오늘의 집인 것 같아요. 지하 주차장도 너무너무 잘 돼 있는 오늘의 집, 제가 전실부터 한번 꼼꼼하게 보여드려 볼게요. 네, 먼저 전실부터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전실이 폭이 굉장히 좋습니다. 지금 여기에 뭐 유모차 같은 거 놓으셔도 될 만큼의 그런 폭을 갖고 있고요. 신발장 같은 경우에도 이쪽에 하나 장식장 되어 있죠. 반대쪽에도 굉장히 여유롭게 배치가 되어 있어요. 매립 선반과 이런 선반들이 여유있게 배치되어 있기 때문에 가족 사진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차키 같은 거 올려놓고 쓰시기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가 되어 있고요. 여기는 포베이형 구조이기 때문에 저는 공용 공간인 거실부터 만나볼게요. 네, 일단 거실부터 한번 나와봤는데요. 한눈에 보기에도 굉장히 밝아요. 앞에 높은 건물이 없기 때문에 굉장히 깊숙한 곳까지 이렇게 햇빛이 들어온다는 점. 그래서 오히려 역광이기 때문에 집이 어두워 보이겠지만 실제로 나와서 보시면 진짜 진짜 밝고 환기가 잘 될 만한 그런 집이라는 걸 눈으로도 바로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쪽에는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요. 간접등 굉장히 많이 되어 있어요. 뭐 핀 조명이라든지 아니면 라인 조명 이런 것들 통해서 집안 곳곳을 환하게 밝혀주고 있습니다. 티비 자리와 소파 자리 폭이 사 점 삼 미터나 되기 때문에 육십 인치 이상 대형 티비 놓으셔도 전혀 눈에 피로함 없이 티비 시청 가능할 것 같아요. 티비 자리, 뭐 소파 자리 아무데나 놓으셔도 될 수 있게 이렇게 코드 다 빼놨고요. 소파 자리 여기다 놓으시게 된다면은 사 인용 혹은 그 이상으로 두셔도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뒤에 창 같은 경우에는 채광이 좋은 걸 최대한 살리기 위해서 입면 분할 창을 사용을 했고요. 또한 굉장히 두툼한 샤시가 들어갔다 보니까 외부와의 소음이라든지 오늘같이 추운 날 단열 이런 것들 되게 잘 되는 것 같아요. 지금 촬영하면서도 더울 정도의 단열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음은 주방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주방입니다. 주방 같은 경우에도 기본적으로 십일 장 구조로 이렇게 되어 있어요. 조리대 공간도 굉장히 여유롭게 확보가 되어 있고 제 뒤쪽으로도 이렇게 수납 공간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눈여겨보실 점은 일단은 냉장고 세 대가 들어가 있는데 요거 비스포크 냉장고 저희 구독자 한해서 기본 옵션으로 제공되고 있고요. 위쪽에 상부장 빼곡하게 다 들어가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렇게 밥솥자리 이런 것들도 다 들어가 있고, 이런 끝에 코너 선반 같은 경우에는 뭐 최대한 수납 살리기 위해 이렇게 하드웨어장으로 준비가 되어 있어요. 단독 파세코 후드, 그 다음에 인덕션도 준비가 되어 있고, 이런 개수대 같은 것들도 거실에서 노는 자녀를 보면서 설거지 하시거나 아니면 티비 보면서 하실 수 있게 대면 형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식탁 별도로 두실 필요 없이 이렇게 무릎 공간 파놨으니까 의자 하나만 놓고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는 주방 옆에 세탁실 공간이 있는데 그쪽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주방 옆에 베란다 공간인데요. 여기 세탁실로 쓰시면 너무너무 좋은 게 여기 워시타워가 들어갈 수 있는 자리를 딱 이렇게 빼놨습니다. 여기다 빼놨고, 그 다음에 하프장 같은 것만 이렇게 설치를 하셔서 세제라든지 아니면은 주방에 놓기 싫은 큰 짐들 놓고 쓰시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다음은 안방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안방입니다. 안방도 거실방과 똑같기 때문에 채광 이렇게 좋은 거 보실 수 있어요. 위쪽에는 일단 시스템 에어컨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저희가 지금 서 있는 요 공간만 열세 자가 나오는 방 크기이기 때문에 안방 사이즈 중에서도 큰 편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근데 여기가 끝이 아닙니다. 침대 이렇게 두시고 반대쪽에 뭐 티비라든지 그런 거 놓으실 수 있게 준비가 되어 있는데 반대쪽으로 한번 보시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공간이 별도로 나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필요에 의해서 이쪽을 분리시켜 놓고 옷방으로 쓰셔도 되고, 아니시면 헤드 방향 저쪽으로 바꾸시게 된다면 여기에 한 오 미터 정도 대-, 들어가는 굉장히 큰 붙박이장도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부부분들의 사계절용 옷 보관 충분히 가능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부부 욕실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부부 욕실 굉장히 고급스럽게 되어 있어요. 여기는 메인 욕실과 부부 욕실 둘 다 이렇게 샤워가 가능하게 별도로 빼놨고요. 코너 선반, 그 다음에 옆에 대리석 느낌이 나는 타일로 마감을 해놨기 때문에 고급 호텔 같은 느낌이 좀 나고 있습니다. 세면대도 아무거나 쓰지 않았어요. 카운터식으로 이렇게 해놨기 때문에 굉장히 고급스럽고 변기 위에 수납 공간이 이렇게 채워주고 있습니다. 다음 두 번째 방으로 가볼게요.
두 번째 방입니다. 지금 이렇게 침대가 배치가 되어 있는데 옆에 공간이 많이 남기 때문에 책상이라든지 침대 하나 놓고 쓰시면 될 것 같고요. 만약에 식구수 많지 않으시면은 여기다 옷방 정도 꾸며 놓으시면 정말 요긴하게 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다음 세 번째 방으로 가볼게요. 네, 이렇게 세 번째 방까지 왔고요. 안방과 가장 멀리 떨어져 있는 방이기 때문에 자녀분 방으로 쓰셔도 참 좋을 것 같습니다. 마찬가지로 방금 보셨던 방과 방 사이즈는 비슷하고요. 여기 같은 경우에는 베란다가 이렇게 별도로 딸려 있기 때문에 여기다가 부족한 수납 공간 채우셔도 되는데, 세탁실을 주방 옆에 안 놓고 여기다 놓고 싶으시다 그러면은 여기다가 또 놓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다음 메인 욕실 보여드릴게요. 네, 메인 욕실도 부부 욕실과 마찬가지로 굉장히 고급스러운데요. 같은 타일을 썼기 때문에 인테리어 톤을 매치시켜 놨고요. 이렇게 변기, 그 다음에 샤워, 파티션까지 다 설치가 돼서 건식과 습식 구분해서 쓰시기도 좋고, 카운터식 세면대는 여기 안쪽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구조적으로 굉장히 잘 들어왔다고 보시면 돼요. 이 집에 대한 특징적인 부분들 제가 주방에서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네, 오늘 이렇게 집 한번 다 보셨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에는 아까 동영상에서도 보였고 지금 앞에서도 보이시듯이 굉장히 햇빛이 잘 들어오는 그런 집이에요. 호수별로 뭐 남향, 그 다음에 동향 이런 식으로 섞여 있기 때문에 오셔서 내가 선호하는 방향, 구조도 딱 두 가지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런 거 한번 보셔서 남아있는 층수가 조금 여유가 있을 때 나와보시면 좋을 것 같고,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지금이 올해 중에 가장 대출이 잘 나오는 시기라는 점, 내가 이사를 염두에 두고 있다면 조금 빨리 움직이시는 것도 고려해 보실 만한 것 같습니다. 이 집에 대해서 궁금한 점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위쪽에 매물번호 확인하고 전화 주시면 제가 직접 상세히 안내 도와드리고, 저는 다음 현장에서 다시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